샬롬. 오늘도 2022년도 12월 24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성탄절 전날 12월 24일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간절한 주일을, 성탄절을 준비케 하신 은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마음과 뜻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마음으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셨으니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아라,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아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먼저 사랑을 어떻게 증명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이미 증명하셨죠. 그렇게 보내진 예수님은 세상에서 구속 역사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 가지의 태도를 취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거룩한 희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완전한 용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온전한 세움의 일을 위해 죽기까지 충성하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역 중에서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온전한 세움에 관하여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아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약한 것을 서로 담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바로 잡으려면 세상에선 법으로 다스려야 되죠. 그리고 그 법에 대한 징계를 내려야 되죠. 그 세상의 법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법은 다르죠. 사랑의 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연약한 것을 서로 담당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실 때 인류가 주님을 맞이할 만한 의롭고 경건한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 준비조차도 안 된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처럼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있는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한 것을 살피시고 친히 담당해 주셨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이 로마서 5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성탄절을 맞아 이웃의 약함과 부족함을 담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고 로마서 15장 1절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과 야고보서 2장 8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성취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함께 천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천국은 혼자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함께 가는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나 혼자만 사랑한 게 아니에요. 성경의 역사를 보면 나 혼자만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란 말이죠. 주님의 마음은 모든 죄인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이유는 바로 세상의 모든 죄인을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 혼자의 구원에 만족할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이웃과 형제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함으로써 그들과 함께 천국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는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인 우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예수 안에 있으므로 어둠을 제외하고입니다. 여러분, 어둠을 제외하고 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둠과는 끝까지 싸워야 되죠. 그러나 그 어둠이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돌아선다면 그때부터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서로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로마서 15장 7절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같은 성도가 죄를 범한 사실이 드러나거든 온유한 심령으로 그 사람을 바로잡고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잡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다시 고쳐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쳐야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죠. 그냥 뭐 이해할게 그러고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고쳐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완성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고쳐서 지금의 자리에 세우시기 위해 세상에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를 고치기 위함입니다. 우리도 오늘 어떻게 세상을 고쳐나갈 수 있을까? 주님의 삶을 본받고 주님의 오심을 마음에 새기고 기념하면서 다시 고쳐서 올바르게 완성해 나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한날 새벽 제단을 쌓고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온전히 세워나가는 믿음의 삶을 완벽하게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땅을 고쳐 쓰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 형제들의 문제를 우리가 알고 그들이 회개하면 고쳐 온전한 자리에 세울 수 있는 믿음의 국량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제주축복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특별히 성전 문제 해결할 수 있도록 12월 안에 반드시 해결돼야 됩니다. 여러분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번 성탄절에 일기가 좋아야 되겠습니다. 오는 길, 가시는 길 모두가 평안할 수 있도록. 지금 제주도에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고 지금도 바깥에 부는 바람 소리가 엄청납니다. 여러분 각 가정마다 보호해 주시고 아무 사고 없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